Think I try this a new way. I'm gonna show you the tricks that I know. I'm getting tired.
안녕하세요. 배슬러TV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집에서 도구 없이 맨몸으로 따라 하실 수 있는 전신 근력 운동을 준비해 봤는데요. 초보자분들도 쉽게 따라 하실 수 있도록 운동 구성했고요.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다리는 어깨 너비로 벌려주시고요. 손은 살짝 사선 앞으로 가져오겠습니다. 자, 복부의 힘으로 무릎을 펴서 발끝까지 꺾어주시고요. 자, 힘차게 손끝으로 차올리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할 건데요. 만약에 다리 뒤편의 유연성이 부족하신 분들은 좀 올라가기가 힘드시거나 무릎이 굽혀지실 수 있어요. 그땐 손을 살짝 내려서 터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바로 하겠습니다. 시작. 호흡 내쉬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팔에도 힘줘주시고요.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번에는 머리 뒤에 깍지 껴주시고요. 무릎과 팔꿈치가 내 옆구리 옆에서 만날 거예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복부에 힘을 주고 호흡 후 내쉬면서 후, 후 이런 식으로 동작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후, 꾹, 옆구리 꾹, 꾹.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20. 자, 이번에는 같은 자세에서 자, 여기 복부 앞에서 팔꿈치랑 무릎이 만날 거예요. 복부를 꾹 조여주고 호흡 후 내쉬면서 동작 시행해 주시고요. 자, 몸이 확실하게 앞쪽 방향으로 돌아주셔야 돼요. 자, 팔만 이렇게 되는 게 아니라 몸이 회전하면서 여기서 만날게요. 준비, 시작. 하나, 둘, 복부 꾹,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몸통은 회전해서 옆쪽 봐주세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번에는 코어 근육 운동 및 다리 뒤편 스트레칭까지 같이 되는 전신 유산소 운동을 해볼 건데요. 자, 한 손은 복부, 한 손은 등에 이렇게 손등이 등에 가도록 대주시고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무릎을 펴서 발목도 flex 이렇게 꺾어주시고요. 자, 원래는 이렇게 올리려고 하면 몸통이 뒤로 젖혀지는 게 맞아요. 근데 다리가 올라와도 내 복부가 평평하게 잘 유지되는지 체크하면서 다리 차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자, 다리 뒤편부터 엉덩이까지 쭉 스트레칭 되는 거 느끼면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내 복부가 평평 유지될 만큼만 다리 들어 올릴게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번에는 우리 달리기 할 때처럼 자, 무릎 들어 올려주시고 반대팔 들어 올릴 거예요. 자, 지탱하고 있는 다리를 살짝 굽히면서 들어 올려 있는 다리를 뒤로 터치할게요. 준비. 자, 요렇게 할 겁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무릎 살짝 굽혀주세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중심 잡고 둘, 셋, 넷, 다섯. 지탱하고 있는 무릎을 조금 조금씩 굽혀주세요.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반대쪽 할게요. 자, 무릎 다리 들고 무릎 살짝 살짝 굽혀주면서 늘어져 올려있는 다리 뒤로 터치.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무릎 높게 여섯, 90도만큼 들어주세요. 여덟, 아홉, 열. 자, 이번에는 하프 스쿼트를 해볼 건데요. 자, 스쿼트 어려워하시는 분들도 이 동작은 충분히 따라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자, 다리는 어깨 너비 11자 벌려주시고요. 자, 엉덩이를 뒤로 빼면서 여기까지 앉을 거고 팔은 들어 올려줄 건데 목 옆에 승모근 근육으로 들어 올리는 것이 아니라 귀랑 어깨는 멀어지게 한 상태로 자, 등 바깥쪽인 광배근에서 힘을 잡아주면서 팔을 들어 올릴 거예요. 자, 그다음 일어나면서 팔을 자, 새끼손가락이 쭉 천장 쪽으로 간다는 느낌으로 팔꿈치까지 쭉 펴줄 거예요. 자, 앉았다가 자, 등 바깥쪽 근육 쓰고 스트레칭도 같이 해주고요. 일어나서 팔 뒤로 쭉. 자, 이렇게 20개 하겠습니다. 그리고 20개 끝난 다음에는 자, 바운스 20개 할게요. 준비. 시작. 하나, 팔 쭉. 배꼽 쏙 해주시고요. 등 쪽으로 1cm만 쏙. 셋, 넷, 다섯. 자, 엉덩이 뒤로 빼고 여섯, 일곱, 후. 호흡 들이마시고 내뱉고 하나, 후, 둘, 후, 셋, 후, 넷, 후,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후, 열, 후, 아홉, 후, 열. 자, 다시 내려가서 바운스. 자, 여기서 작게 작게 움직일게요. 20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저도 너무 힘든데요. 자, 이번에는 스플릿 스쿼트 해볼 거예요. 자, 먼저 왼다리 앞으로 내밀고, 자, 그 상태로 내 중심을 앞쪽 발에 80% 둬볼게요. 그 다음에 우리 좀 아까 했던 하프 스쿼트처럼 앞에 발에 80%를 주고 골반과 무릎을 접어서 내려가 줄 거예요. 후. 자, 이렇게 20개 할게요. 준비, 배꼽 속 턱끝 당기고 뒷목 길어지게 한 상태로 시작. 하나, 후. 앞쪽에 중심 80%, 셋, 후, 넷. 앉을 때 팍 빨리 앉지 마시고요. 자, 내 근육에서 잡아주면서 앉으세요. 일곱, 여덟, 아홉. 호흡 들이마시고 후. 하나, 후, 둘, 후, 셋, 넷, 후. 하프 스쿼트만큼 앉을게요. 여섯, 일곱, 여덟. 무릎은 정면 유지, 정렬 유지해 주시고요. 열. 자, 반대. 자, 앞에 발 중심 80%, 뒷다리 살짝 발가락으로 콕 찍어주시고요. 자, 손은 깍지 시작. 하나, 후, 둘, 후, 셋, 후, 배꼽 속, 넷, 후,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앞다리 중심 80%, 다섯, 여섯. 무릎과 골반이 자연스럽게 두 개 다 동시에 굽혀지게 해주세요. 여덟, 아홉, 열. 이번에는 와이드 스쿼트랑 등 근육 자극을 같이 해줄 건데요. 자, 어깨 너비 두 배로 다리 벌려주시고 발끝을 살짝만 이렇게 열어줄 거예요. 무릎이 내 두 번째 발가락 쪽으로 따라갈 수 있도록 무릎을 벌려줄 거고요. 자, 그대로 내 엉덩이가 뒤로 빠지지 않고 수직으로 내리 꽂을 수 있도록 앉을 거예요. 무릎 벌리고, 자, 이렇게 뒤로 빠지지 않게 하겠습니다. 자, 내 다리가 다이아몬드 모양이나 이렇게 넓은, 그러니까 오각형, 육각형 같은 모양이 나오지 않도록 종아리가 바닥하고 수직이 될 수 있도록 내려가 줄게요. 배꼽 속 골반 앞으로 살짝 말아주세요. 자, 앉을 때 엄지손가락을 뒤쪽으로 쭉 밀어줄 건데, 자, 마냥 넘어가는 게 아니라 내 등 쪽에 긴장감을 가지고 등의 힘으로 내 날개뼈 두 개를 모은다는 느낌으로, 자, 엄지손가락을 내 뒤쪽으로 보내줄게요. 준비. 자, 시작. 하나, 엉덩이 수직 아래로 둘, 셋, 넷, 날개뼈 모은다는 느낌, 여섯, 일곱, 배꼽 속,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허벅지 안쪽 자극, 그리고 등 뒤쪽 자극 느껴보세요. 여덟, 아홉, 열. 자, 이번에는 등 근육을 좀 더 자극을 해볼 건데요. 주먹에 꽉 힘을 주고, 자, 옆모습으로 보여드리면 아까처럼 하프 스쿼트 자세 만들어 볼게요. 엉덩이가 살짝 뒤로 빠져있는 약간 부등호 모양 자세 만들어 주시고요. 자, 주먹 꽉 힘주고, 자, 주먹을 내 아랫배 골반 쪽 있죠? 골반에 갖다 대면서 내 팔꿈치가 양쪽 등 뒤에서 만난다는 생각으로 꽉 조여줄 거예요. 자, 그리고 배꼽 속 이 상태도 계속 유지하고 계시고요. 자, 호흡 내뱉으면서 팔 쭉 피는 것까지. 제자리. 꾹. 자, 이렇게 20개 할게요. 준비. 자, 턱끝 당기고 배꼽 속. 자, 준비. 시작. 꾹. 팔꿈치 펴고 팔 뒤쪽까지 자극. 등 뒤에서 양쪽 팔꿈치 만난다는 느낌으로 하고 팔 뒤쪽까지 힘. 셋. 자, 자세 유지해주는 건 하체 엉덩이 힘으로 버텨주세요. 다섯. 후, 주먹 꽉 힘, 배꼽 속. 일곱, 여덟, 아홉. 자, 주먹은 꽉 쥐되 등에 먼저 힘을 쓰고 팔이 딸려 올라오게 해주세요. 하나, 배꼽 속. 후, 들이마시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웃으면서 힘들어도 인상 쓰지 말고 할게요. 마지막 열. 잘하셨어요. 자, 이번에는 자, 팔을 대각선으로 우리 Y자 만들어주시고요. 자, 그 상태로 팔꿈치를 옆구리 방향으로 당길 거예요. 근데 자, 우리 어깨 가슴 명치는 살짝 펴주시는데 허리까지 꺾이진 않도록 복부는 배꼽 쏙 당겨서 긴장감 살짝 유지해 주시고요. 가슴만 살짝 들고, 자, 이 상태로 팔꿈치를 옆구리 쪽으로 이렇게 내리꽂는다는 느낌으로 쭉 당겨주시는데 손바닥이 앞을 보지 않고 대각선 옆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게 포인트예요, 여러분. 자, 허리 안 꺾이게 가슴만 들어놓고, 그리고 내 날개뼈와 등 바깥쪽을 꼬리뼈 방향으로 끌어내린다는 느낌을 같이 이렇게 가져볼 거예요. 자, 손을 당겼을 때 내 날개뼈가 꼬리뼈 방향으로 끌어내려지는 느낌까지 준비. 시작. 하나, 2초 버티고 천천히. 둘, 후. 호흡 들이마시고 셋, 후. 자, 손바닥 바깥쪽, 후. 다섯. 자, 명치 살짝 들어주시고 여섯, 배꼽 속 허리 안 꺾이게 호흡 들이마시고 후. 여덟, 후. 아홉, 후. 열, 후. 하나, 후. 자, 수축했을 때 등 주변 꾹 힘줘주시고 둘, 호흡 들이마시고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잘하셨어요. 이번에는 버피 스텝 동작 해볼게요. 자, 손은 어깨 너비 벌려주시고요. 어깨가 손 위에 있다는 느낌으로, 자, 이 상태로 엉덩이 처지지 않도록 유지해주시고요. 복부 힘으로 무릎을 당겨서 손 가까이 발이 오도록 일어날 겁니다. 하나, 둘, 하나, 둘, 일어나고 여기 하나예요. 자, 이렇게 20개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무릎하고 골반 접어서 내려가서 하나, 둘, 셋, 넷. 하나, 하나, 둘, 셋, 넷, 둘. 자, 하이 플랭크 자세 때는 엉덩이 처지지 않도록 주의. 자, 복부 긴장감 유지해서 무릎 손 가까이 당겨서 후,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후, 열. 하나, 후, 둘. 자, 내려갈 때 이렇게 내려가지 않게 무릎과 골반 접어주세요. 넷, 다섯, 여섯. 다리 11자로 손 가까이 세워서 일어나 주세요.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열. 자, 여러분 너무 잘하셨고요. 이번에는 마운틴 클라이머 동작 해볼 거예요. 자, 이때도 마찬가지로 하이 플랭크 자세. 자, 어깨가 손보다 뒤로 가면 이렇게 엉덩이가 산처럼 일어나겠죠? 자, 손바닥으로 바닥 밀어서 내 날개뼈 사이 등 평편하게. 그 상태로 무릎을 당길 건데 바닥에 발이 닿지 않도록 제자리. 둘. 자, 먼저 이렇게 10개 해볼게요. 자, 이렇게 무릎 당기고 제자리. 무릎 당기고 제자리. 준비. 팔은 너무, 팔꿈치 너무 과신전돼서 팔꿈치가 이렇게 앞을 보지 않게 살짝 굽혀주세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번에는 뛸 거예요. 발을 동시에 바꿀게요. 이렇게 해서 20개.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만.
여러분, 제가 짰지만 너무 힘들어요. 하이 플랭크 자세에서 다리를 벌렸다 모았다 벌렸다 모았다 할 거예요. 자, 이때 몸이 너무 흔들리지 않도록. 자, 이때 이렇게 버텨주는 것 자체로 우리 몸쪽 앞 전면에 다 힘이 들어가고 어깨에 자극도 많이 들어와요. 자, 배꼽 속 코어 근육도 활성화 시켜준 채로 이렇게, 자, 20개 배꼽 속. 자, 머리 뒤부터 발 뒤꿈치까지 일직선 유지. 몸통 이렇게 흔들리지 않게 해주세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만. 이번에는 하이 플랭크 자세 또 만들고요. 그 상태로 무릎을 반대쪽 팔꿈치 방향으로 보내줄 거예요. 자, 이때 복부 힘 꽉 주고 꾹! 자, 꾹! 이런 느낌으로. 자, 엉덩이 안 올라가게 해놓고 시작! 꾹! 자, 몸통 살짝 비틀어서 꾹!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0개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번에는 저희 네발기기 자세에서 무릎 살짝만 들고 20초만 버틸게요. 자, 우리 허리 커브는 살짝 건강한 허리 커브. 자, 내 등 뒤에 손 하나 겨우 들어갈 정도 커브예요. 이거는 너무 말린 거고 요건 너무 들어간 거예요. 거기서 살짝 중립으로 만든 자세. 살짝 손 하나 들어갈 정도. 자, 준비. 그 상태로 20초 유지할게요. 자, 손바닥 바닥 밀고 하나, 둘, 팔꿈치 너무 앞을 보지 않게 살짝 굽혀주시고, 넷, 턱끝 당기고, 다섯, 손바닥 바닥 밀고, 여섯, 일곱, 무릎 달랑말랑, 여덟, 아홉, 열, 등 바깥쪽 긴장감 유지, 둘, 셋, 넷, 다섯, 턱끝 당기고, 여섯, 일곱, 배꼽 속, 여덟, 아홉, 20. 초보자분들은 코어 근육이 활성화가 돼야 여러 운동들을 다 응용을 해서 하실 수 있게끔 몸 상태가 만들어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운동 꾸준히 따라 하시다 보면 코어도 탄탄해지고 우리 척추 주변을 받쳐주는 원통형 근육인 코어 근육이 활성화되기 때문에 평소에 우리 자세 유지도 더 잘 될 거고, 어떤 운동을 하실 때건 프리 웨이트를 하시거나 다른 어떤 취미생활 운동을 하실 때도 훨씬 더 퍼포먼스가 올라가실 거예요. 저희 오늘 여기까지 할 거고요. 이 루틴이 익숙하신 분들, 자, 요거를 2세트, 3세트 해주시면 더 좋겠죠? 자, 개수는 대부분 20개로 진행을 했으니까요. 한 세트 쫙 도르시고 다음에 2세트, 3세트까지 꼭 늘려가면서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여러분들 따라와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우리 정리 스트레칭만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네발기기 자세에서 호흡 후 내쉬면서 손바닥 강하게 밀면서 배꼽 속 시선 뺐고, 자, 호흡 후 내쉬면서 허리 잘록하게 시선 멀리. 호흡 후 내쉬면서 시선 뺐고 반대. 자, 이번에는 아기 자세, 엉덩이랑 뒤꿈치 닿으시고 이마 바닥 대고 편안하게. 자, 다리 한번 툴툴툴 10번 털어주시고, 자, 우리 골반을 살짝만 앞으로 회전시키는 느낌. 자, 뒤꿈치랑 골반 가까워지게 끝 당기고 뒷목만 길어지는 느낌만 가져보세요. 이렇게 많이 숙인다고 스트레칭 되는 게 아니에요. 자, 여기 팬티라인 부분 골반을 살짝 앞으로 회전시켜서 배꼽 속. 자, 내 몸 전체가 뒤꿈치랑 가까워지는 느낌. 후, 자, 다리 펴고. 자, 내 손바닥 내 등 뒤로, 그리고 내 등을 누군가 배꼽 방향으로 밀고 있다고 생각하고 펴주세요. 반대. 자, 누가 내 등을 손바닥으로 배꼽 방향으로 밀고 있어요. 자, 손바닥 바닥, 팔꿈치 살짝 굽혀서. 자, 호흡 후 내쉬면서 요 손은 내 몸통 반쪽을 이쪽으로 보내주시고요. 자, 내 팔은 쭉 펴서 약간 시선은 천장 쪽, 발 쭉 펴주세요. 호흡 후. 자, 반대. 내고 호흡 후. 저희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잘 따라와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다른 운동으로 만나 뵐게요. 안녕.